어느 조직이나 모임에서 열심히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왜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까 궁금해하기도 하죠. 오늘은 파레토 법칙에 대해 함께 알아봅니다. 파레토 법칙은 십구 세기 이탈리아의 경제 및 사회학자 빌프레도 파레토가 개미를 소재로 한 과학실험에서 나온 용어이죠. 파레토는 전체 개미의 이십 퍼센트만 실질적인 일을 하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빈둥거리며 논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이를 인간 사이에 적용시킨 법칙을 이십 대 팔십 법칙, 즉 파레토 법칙이라고 합니다. 파레토는 어느 날 우연히 개미의 행동 패턴과 습성을 관찰하게 되었는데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전체 개미의 이십 퍼센트만 열심히 일을 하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빈둥댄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그래서 흥미가 발동한 파레토는 일을 열심히 하는 이십 퍼센트의 개미만 추출하면 모두 일을 열심히 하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일을 열심히 하는 이십 퍼센트의 개미를 따로 추출하여 관찰을 하였는데 처음에는 모두 열심히 일을 하였으나 곧 그중 일을 하지 않고 빈둥거리며 놀고 있는 많은 개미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개미와 그렇지 않는 개미의 비율을 따져보니 이십 대 팔십이었습니다. 파레토는 이런 이십 대 팔십 현상이 개미에게만 있는 특성인가 싶어서 벌을 관찰했는데 놀랍게도 벌 역시 마찬가지로 이십 대 팔십 현상이 나타났죠. 파레토는 이를 신기하게 생각하고 인간 사이에서도 이 비율이 적용되는지 알고 싶어졌죠. 그는 유럽의 인구와 부의 분포 자료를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결론을 얻었다고 하죠. 전체 부의 팔십 퍼센트는 상위 이십 퍼센트의 사람이 소유하고 있고 전체 인구 중에 이십 퍼센트의 인구가 전체 노동의 팔십 퍼센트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발견되는 파레토 법칙이 적용되는 사례를 살펴보면 백화점 고객 이십 퍼센트가 구입하는 매출액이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기업의 핵심 제품 이십 퍼센트가 전체 팔십 퍼센트의 이익을 가져다주며 우리가 즐겨 입는 옷의 팔십 퍼센트가 옷장에 걸린 옷의 이십 퍼센트에 불과하며 불량 운전자 이십 퍼센트가 전체 교통 위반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범죄자의 이십 퍼센트가 전체의 팔십 퍼센트 범죄를 저지르고 있고 조직원의 이십 퍼센트가 그 조직의 팔십 퍼센트 일을 수행하고 있으며 성과의 팔십 퍼센트는 근무 시간 중 가장 집중한 이십 퍼센트 시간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파레토 법칙의 핵심은 상위 이십 퍼센트가 나머지 팔십 퍼센트를 주도한다는 것이죠. 모든 조직이나 모임에서 파레토 법칙이 적용되니 너무 실망하거나 노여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십 대 팔십의 법칙을 받아들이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